참고인 출석을 못하게 하기 위하여 양측을 허락하고 있으면 검사는 시위도 하지 않고 쉬고 있는 그를 직무집행방해 혐의로 수배, 자택에서 체포하여 조사하는 과정에서 조작한 것으로 비연초박은 바로서나 가성에 제시하면 안 된다며 채무자의 반론을 무시하고 빨리 지체가 구서구청임에도 불구하고 우편광고물관리법 위반 혐의로 공소를 제기한 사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나항공 승무노동자 출신 정의당 권수정 의원입니다. 지금 국회 앞에 나와 있고요. 이스타항공 단식 2일차 함께 단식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항공이라는 산업이 국가 기간 산업이고 국가에서부터 이렇게 LCC를 키워왔던 주도적인 역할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는 국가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모든 책임을 지금 노동자들이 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 정부 여당의 공천으로 인해서 국회의원이 된 이상직이라는 사람이 여기에 초대 회장입니다.
손해 확정에 있어서도 채권자는 채무자가 청구한 금액은 실제 손해액에 비하여 과도하다는 채권자 항변을 받아들여 채무자의 청구 금액 중 5억 원만을 인용하고 나머지 판결을 기각하는 판결을 내렸다고 하나 사실은 채권자의 어처구니없는 답변에 채무자인 저는 재판부가 요구한 서류 일체를 보관하고 있지만 제출하지 않고 채무자인 제가 민사소송을 취하한 것입니다.
아무런 사회적 책임도 지지 않은 사람이 국회의원직에서 물러나지도 않고 지금 국정감사가 저 안에서 지금 이뤄지고 있는 상황이죠. 너무나 개탄스럽고 지금 이런 상황을 반드시 우리가 이스타항공 동지들이 현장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우리 항공산업 전반이 이 위기를 함께 극복해낼 때 그때만이 우리가 승리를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식하시는 우리 동지 건강도 좀 걱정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더 많은 관심과 그리고 여기에 연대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 마음으로 저도 함께 여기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오죽하면 채권자 때문에 고속성장하던 사업은 망하고.